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Check this out! 어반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 제목 되게 재밌는 이야기죠. 그죠? 음, 마흔 살까지 결혼 못하고 느낀 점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딱 찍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일단 저는 방금 이렇게 위에 올라가가지고 낮잠을 조금 자고 왔습니다. 그래서 낮잠을 자고 왔는데 지금 뭔가 낮잠 자고 나면 머리가 좀 약간 붕 뜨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지? 근데 왠지 지금 상태에서 얘기를 하면 뭔가 조금 더 잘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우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뭐 요즘 들어서 뭐 저란 인간을 그런 뭔가 혼자 사는 독신남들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그런 하나예요. 혼자 사는 남자들을 롤모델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그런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얘기를 하자면 뭐 그러겠지. 에이, 여러분 결혼하지 마세요. 결혼하면 쥐었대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건 어렵진 않지만, 그러면 뭐 내가 씨 오마르랑 뭐가 다르겠냐, <laughs> 그치? 언제나 주어지는 상황 진실만 정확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그것조차도 좀 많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니 사람마다 동일한 경험치를 가지고도 느끼는 희노애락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 마흔이란 시점에 왔을 때 결혼을 못한 사람들 중에서는 스탯이 제법 높은 편이란 <laughs> 말이야. 그러니까 아, 잠깐만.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밖에 사람들을 그냥 마흔 살인 사람 아무나 이렇게 몇 명 데리고 오잖아. 그러면 보통은 그냥 아저씨예요. 보통은 그냥 아저씨인데, 저는 그런 아저씨들에 비해서는 건강관리도 좀 제법 잘하는 편이고, 운동도 말하잖아. 언제 지금 지금 삼 대 사백까지 늘렸어요 이제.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좀 건강한 편이고, 그리고 삶의 만족도도 높은 편이야. 왜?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있잖아. 증권 영업 시작해가지고 재택근무만 오지게 하고 있고 몸이 편해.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인 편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다고 여러분들도 이렇거다라고 말하는 건 되게 쉽지가 않거든. 또 그렇다고 뭔가 이제 결혼의 제도적인 부분에 대한 불합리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자면 밑도 끝도 없고, 그래서 그냥 단편적으로 좀 생각하기로 했어. 그냥 단편적으로 뭐 컨디션이 좋은 놈이나 안 좋은 놈이나 돈을 많이 버는 놈이나 못 버는 놈이나 섹스를 많이 하는 놈이나 못 하는 놈이나, 아 이건 조금 크다. <laughs> 이거는 좀 마지막 좀 크긴 큰데, 그거를 일단 다 떠나가지고 공통적으로 마흔이 돼서 결혼을 못한 남자들이 느낄 법한 가장 큰 것들이 뭐가 있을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서론 본론 제끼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가장 큰 거는 뭐냐면요. 마흔 돼서 결혼 안 하고 가장 크게 느끼는 거는 존나 편합니다, 진짜. 아, 존나 편해. 그래서 이 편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고마움을 내가 못 느꼈거든, 지금까지 살면서. 근데 지금 와서는 되게 고맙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편하다에 대한 니즈가 엄청 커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더더욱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도 지금 내 일하다가 안 되니까 위에서 낮잠 자고 <laughs> 왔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야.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 체력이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진단 말이야, 내 체력이. 그러다 보니까 편함에 대한 니즈가 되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결혼을 하면 되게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내 친구들 얘기를 들으면 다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어바나 소파는 무조건 비싼 거 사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거기를 누워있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왜? 누워있으면 마누라가 갈군단 말이야. <laughs> 근데 애를 낳으면 어쩔 수가 없어, 그게. 애가 엄청 힘들어요. 엄청 힘들거든. 그래서 그 내 친구들을 이렇게 관찰하게 되면 그 신혼애나 부부 생활에도 사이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비부, 부부들이 되게 부럽다라고 느낄 때가 있었어. 신혼 때나 이럴 때 보면 되게 부럽다라는 느낌이 들고 애 막 낳고 이럴 때. 근데 그런 애들이 이게 그게 기승전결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사이가 막 안 좋아졌다가 애 때문에 너무 힘들고 그러면 아까처럼 이제 피곤하잖아. 그러면 이제 짜증 낸단 말이야. 서로. 그렇다 싸우다가 안 좋아지거나 풀다가 이러다가 애가 조금 크면서 말귀 알아먹고 그러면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 그때쯤부터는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와서 내가 또 느끼는 건 뭐냐면 그 내구도도 결혼 생활이 길어지면 점점 바닥이 나는구나. 갑옷 같은 것도 알피지 게임 이렇게 막 하면 나중에 지나면 내구도가 떨어지잖아. 그게 보여. 애들이 서로 피곤해한다라는 것들이 되게 보여. 그래서 그 내 친구들은 사실 내 인생을 제일 부러워하거든, 사실. 와, 야, 니처럼 산 게 제일 부럽다, 어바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더 웃긴 거는 걔네들 보고 내가 그럼 물어봐. 야, 너 결혼 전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결혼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래도 결혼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결혼을 한다고 얘기를 할까? 애 때문에 그래. 애 때문에. 야, 딱 결혼 절대 안 할 거라 말한 사람은 의외로 많지가 않아. 그래서 이러나 저러나 진짜 아무리 좋게 얘기해 주려고 해도 진짜 사랑하는 사람 둘이 만나서 서로 애 낳고 알콩달콩 잘 살잖아. 이건 일단 심 넘사야. 이게 제일 잘 사는 게 맞아. 근데 문제는 내가 그렇게 잘 산다고 생각했던 애들조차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필요한 게 눈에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잘 산다는 게 결혼해서 정말로 힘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밑에 인생이 파토난 애들 이야기까지 내가 굳이 안 해주겠는데, 파토난 이야기, 결혼 생활 망가지잖아. 그러면 남자 인생이 송두리째로 망가집니다. 진짜 너무 무자비하게 망가져. 그래서 나는 이 영상을 찍고 그 무자비하게 망가진 애랑 또 술 먹어주러 나가야 돼. <laughs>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결혼이란 게 정말로 잘하는 게 힘들구나라는 거. 근데 이게 할 만한 가치는 있는가라고 했을 때 나는 있다고 봐. 나는 사실. 왜냐하면 내 주변에 내 주변 친구들은 나의 인생을 부러워한다 했잖아. 반대로 나는 내 친구 중에서 결혼한 인생이 부러운 애가 있냐라고 하면 내 친구들 중에서는 없어. <laughs> 내 친구들이 나름 괜찮은 애들인데 내 친구 중에 없는데, 근데 우리 부모님 보면 되게 잘 사시는 것 같아. 우리 부모님이. 우리 엄마 아빠 보면, 엄마는 말했잖아. 감정의 화신이야. 여러분들 지금 말하는 그 K 한녀들 있잖아. 얘네들 감정은 잽도 안 돼요. 우리 엄마한테. 우리 오팔년 개띠 이복순 여사님, 와, 빡 돌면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근데 우리 아버지는 그걸 다 받아줬거든. 지금 되게 잘 살아. 되게 잘 살아요. 지금 보면. 야, 노년이 저렇게, 그래도 나도 이제 보고 있는 거 아까 말한 것처럼 결혼 생활이라는 게 좋을 때 있고 나쁠 때가 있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저 중에서 노년을 정말로 아름답게 꽃피울 애들이 이 중에서 몇 명 있을 것인가 하면 눈에는 대충 보여. 근데 그 애들 특징이 뭐냐면 좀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둘 다 정신적으로 좀 강해. 이런 애들을 봤을 때, 이런 애들이 강하니까 요새는 세상 자체가 이게 피해의식을 심어줄 수밖에 없다니까. 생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강한 사람들끼리 만나야지 그걸 이겨내기가 훨씬 쉽다고. 그걸 내가 여실하게 느끼는 거지. 그래서 요 정도 느낌. 편하지만 결국에는 내가 말한 것처럼 그래도 어느 시점에 가게 되면 분명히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해서 열망을 하게 될 것이다. 후회가 딸려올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러기엔 너무 편하다는 <laughs> 느낌. 이게 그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별일 없어. 진짜 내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진짜 별일 없구나. 이게 별일 없다. 여초 같은 데 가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결혼 안 했다고 인생 망한 애 없어요 라고 말하는데 진짜 그런 걸 많이 느껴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어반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결혼을 뭐 이렇게 비혼주의자도 아니었고 결혼을 오히려 해야 한다 주의에 가까운데 지금 와서 뭐 노총각으로 살고 있잖아. 뭔가 큰일이 날 줄 알았는데 별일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거 인생의 정말로 큰 퀘스트라고 생각했는데 결혼이라는 게 막상 마흔 목전에 와서 이런 일이 겪고 있다 보니까 아 진짜 별일이 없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거는 나란 인간 자체의 특성 때문에 그래. 내가 혼자 사는데 굉장히 특화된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인간 군상이잖아요. 그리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인프라를 난 만들어 놨잖아. 인적 인프라도 되게 빵빵하고, 그죠? 그리고 뭐 혼자 사는 것도 좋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비장의 아이템 고양이까지 기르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별일 없이 평온하게 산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심적으로도 그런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인생이라는 게 굉장히 길다라는 걸 다시 느껴. 인생은 분명 짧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내가 마흔 살이 됐을 때 난 삼십 대를 되게 후회 없이 미련 없이 보냈다. 연애도 좋은 연애도 많이 했고 딱 보냈다 생각했지만 이 마흔이란 나이가 뭔가 되게 끔찍하게 와닿았거든. 그 마흔이란 나이는 내 인생에 가장 좋았던 인생의 절반이 지나 있는 거잖아. 근데 막상 마흔 와 보니까 야, 내가 내 컨디션을 굉장히 잘 유지하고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정말로 아름답게 보였던 삼십 대 같은 세월을 정말로 길게 가자면 앞으로 한 십오 년은 더 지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처럼 멀쩡하게 좋은 연애하고 뜨겁게 이게 뿌박 하고, 그지? 나름 이쁘고 어린 애들이랑, <laughs> 그지? 그리고 그걸 또 떠나서라도 뭐 전체적인 균형에서 내가 스스로 만족하고 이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더 누릴 수 있겠구나. 다이나믹하게 보낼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단적으로 지금 내 친구들 보더라도 내 친구들 중에서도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말했잖아.
돈 많으면 잘 살아. <laughs> 확실한 건 돈 많잖아. 잘 살아. 막 한 달에 막 몇 천씩 벌잖아. 그런 애들 결혼 안 하잖아. 존나 재밌게 잘 산다, 진짜. 야, 개츠비야, 개츠비, 진짜. <laughs> 내 주변에 개츠비처럼 사는 애들이 지금 정확히 딱 세 명 있거든. 딱 세 명 있단 말이야. 딱 세 명. 그 중에 한 명이 아마 며칠 뒤에 우리 집 와서 자고 간단 말이야. 서울 사람이거든. <laughs> 자고 간다. 야, 그거 보면, 야, 저렇게 살 수 있으면 결혼이야. 좆도 필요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재밌게 살아. 그런 사람들이. 근데 문제는 내가 말한 건 굳이 그렇게까지 막 진짜 어, 화려하게 업어치기 하고 어리고 이쁜 애 주구장창 만나지 않고 진짜 솔로를 말도 안 되게 불태우는 그런 인생이 아닐지라도 저처럼 굉장히 소소하게 사는 인간들 중에서도 뭔가 결혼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못했다는 거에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후회가 남진 않더라고요, 그게. 근데 왜 아직까지도 큰 후회가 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방금 말했던 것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으시냐라고 얘기한다면 후회는 하겠지, 당연히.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들에서 열망을 하잖아. 그러면 그건 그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뭐 이제 동남아 같은 데 가면 미국 아저씨들 퇴직하고 나면 연금 챙겨가지고 거기 와가지고 결혼하고 살거든요. 그냥 적당한 과부 하나 잡아가지고 애나 한번 낳아보고 있잖아. 다 늙어가지고. 그래서 죽고 나면 어차피 죽고 간 다음에 돈 어디 죽고 아니잖아. 그래서 거래 같은 거지. 거래 같은 거. 죽고 난 다음에 재산 다 주고 애들 좀 챙겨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 결국에는 돈만 있으면 그런 거라도 후일을 도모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마흔 넘고 그러면 폐경기가 빨리 오잖아요, 요새는. 그지? 애도 안 낳고 더 빨리 와, 폐경이. 그러면 여자로서의 삶을 완전히 포기할 수 있는데 남자는 또 그게 안 되잖아. 남자는 나중에라도 후일을 도모할 수 있는, <laughs> 야, 씨발 그냥 미친 척하고 현질이나 할까라는 그런 최후의 보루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선택의 폭이 조금 더 길게 가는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그거예요. 정말로 결혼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잘 사랑해서 살면 좋은데 그런 사람이 정말로 많지 않고 어렵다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존나 편하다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게 편하게 살다 보면 뭐 나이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인생이 생각보다 길다는 걸 체감하게 되거든. 편안해지는 그런 것들이 있어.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일단은 건강관리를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필요성도 엄청 많이 느끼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은 뭐 나중에 여차하면 뭐 이제 최후의 보루로 <laughs> 이제 현질하면 되지, 이런 생각들이 좀 복합적으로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 그렇고요. 뭐 사람마다 느끼는 희노애락은 전부 다 다르니까 정말로 괴로워하는 분들도 내 주변에는 없어. 근데 정말로 괴로워하는 남자는 내가 본 적이 없어. 미련을 가지고 있는 여자는 내 나이 때 되게 많거든. 많단 말이야. 근데 진짜 못한 걸 후회하고 그런 남자는 내가 아직까지는 내 주변에서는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혼을 안 한다고 해서 여러분 일에, 여러분 인생에 뭔가 뭐 무슨 일이 일어나거나 막 괴로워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결혼 못 해가지고 인생 망했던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결혼 실패하면 그냥 훅 간다 진짜. <laughs> 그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뭐 굳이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